안녕하세요. JoJo nara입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있어요. crypto 마켓도 마음대로 올라가지 않고 유에스 주식 마켓도 지금 걱정을 굉장히 하고 있는데, 오늘은 이제 월요일 Memorial Day라서 주식 마켓이 문을 닫았지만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있는데 걱정을 하지 마세요. 역사를 보면 항상 이렇게 에스앤피 오백이 마이너스 사십삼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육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짝 이십 퍼센트 이상 혹은 삼십 퍼센트 이상까지 마이너스가 되어도 곧 다음에 혹은 삼 년에서 오 년 사이 이렇게 크게 회복되는 걸 저희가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닷컴 버블이 있는데 이천이 년도 닷컴 버블 때문에 많이 마켓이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까지 갔는데 이제 다음에 이십팔 점 사 퍼센트까지 회복이 되고 또 삼 년 사이에 사십구 퍼센트, 그리고 오 년 사이에 팔십일 점 칠 퍼센트까지 회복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저희가 지금 굉장히 불안하고 있는데 인플레이션, 그리고 곧 있을 또 금리 인상, 또 우크라이나 이제 러시아 전쟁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불안을 하고 있는데, 하지만 이런 것들이 십이 개월에서 십팔 개월 그 뒤부터 마켓이 다시 한번 껑충 살아날 수 있다라는 거죠. 역사를 바탕으로 봤을 때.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cryptocurrency 코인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있는데 도대체 언제 올라가는 건가 고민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과거를 보시면 이게 지금 이천십삼 년 사월달 비트코인이 백 불 정도 할 때예요. 한 약간 십만 원 이상 할 때인데 비트코인 컨퍼런스를 한다라고 했는데 지금 보시는 건 정말 소수의 사람들만 이때 알아본 거죠.
The topic I want to talk about today is Bitcoin neutrality. Bitcoin neutrality.
근데 지금 이제 칠, 팔, 구 년이 지난 지금은 비트코인이 어마어마한 백 불 그 이상의 몇십 배의 가치가 있다는 걸 저희가 알 수 있죠.
Bitcoin neutrality. Neutrality in Bitcoin means being able to adopt Bitcoin any culture, any language, any religion, any geography, but also any political or economic
지금 이 상황이 똑같이 십 년 뒤에 또 반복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크게 드는데요. 그런 이유에는 지금 방금 잭 도시가 트위터를 통해서 언급을 했듯이 도시가 말한 것처럼 달러가 언제 글로벌 준비 통화 지위를 잃었나라고 지금 트위터를 통해서 말해왔어요. 지금 달러의 가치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고 이 위상이 계속 실추가 되고 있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점점 더 눈을 뜨는 거죠. 달러를 갖고 있을 바에는 다른 걸 갖고 있는 게 낫다라는 분위기죠. 그래서 계속해서 이런 분위기가 흘러가는 가운데 이제 사우디아라비아에서도 달러를 받을 바에는 이제 유안을 받는 게 낫다라는 그런 흐름이 흘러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해서 달러의 가치가 떨어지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곧 cryptocurrency에 다시 투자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되는데요. 지금 보시는 건 빌 밀러, 전설적인 투자자죠. 이 사람이 이제 버핏, 워렌 버핏이랑 또 멍거가 비트코인을 정말 이제 싫어하는 이유는 걔네는 늙었기 때문이다. Because they are old 이러면서 걔네가 굉장히 늙어서 이해를 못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어 아무리 투자에 능가한 사람들도 나이 그리고 저희 generation과 그 사람들의 generation이 세대 차이가 너무 나면 저희가 원하는 그런 decentralized된 그런 금융 시스템을 이해를 못할 가능성이 훨씬 많다라는 거죠. 그런 사람들한테는 그냥 만져지는 거, 보이는 거 그런 게 돈으로 보이고 이제 비트코인 같은 거는 너무나 추상적이기 때문에 이제 상상할 수 없는 거죠. 이제 화폐의 가치로서. 그리고 다음 소식은 도지코인에 대한 소식인데요. 지금 보시면 coin price forecast 닷 컴이라고 도지코인에 대한 가격을 이제 측정한 건데 이 가격 측정한 게 굉장히 살짝 어이가 없나 싶지 않아서 이렇게 보여주는 건데요. 도지코인 하나당 지금 약 영 점 영팔 달러를 하는데 이제 올해 말에 그리고 또 이천이십삼 년 영 점 십이 센트를 하고 십삼 센트, 십육 센트 정말 어이없게 가격들이 계속해서 조금 이제 소수 단위로 올라가는 걸 저희가 볼 수 있는데요. 이게 가격을 이렇게 측정했는데 재밌는 게 이제 정확한 근거 그리고 이유가 없이 그냥 추상적으로 이제 과거를 바탕해서 이제 가격을 측정했는데 이렇게 가격이 머무르지 않고 더 크게 상승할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한 이유에는 지금 오 년에서 십 년 사이를 보면 지금 물론 일론머스크가 supporting하는 것도 있지만 도지코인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 다음의 코인으로서 이제 밈, 유행, culture를 담보적으로 맡고 있다. 이걸 그냥 유행 그리고 밈 culture로 볼 게 아니라 그 이상으로 볼 것. 많은 사람들은 아이러니하고 재밌는 걸 항상 가지고 싶어 한다라는 걸 무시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한 물론 일론 머스크도 테슬라 그리고 스페이스X까지 나중에 도지코인으로 결제를 가능하게 할 수 있겠다라고 maybe라고 하면서 트위터를 통해서 대답을 했어요. 테슬라는 작년에 물어봐 놓고서 아직 확고하게 마켓이 안정이 되고 어느 정도 이제 순차적으로 진행이 되면 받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스페이스X 같은 경우는 우선 멀첸으로 시작하고 또 스페이스X가 더 큰 강력한 파워가 생긴다면 그때 다시 한번 또 도지코인을 support 해줄 것으로 보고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지금 보았듯이 여기서도 주식 마켓 그리고 이렇게 비트코인 이천십삼 년도에 비트코인이 백 불일 때 컨퍼런스에 모인 사람인데요. 가장 중요한 건 아무리 이때 비트코인을 백 불이라고 해서 뭐 백 개를 사고 다섯 개를 사고 그래도 가장 중요한 건 인내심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리 마켓이 롤러코스터처럼 오르락 내리락 하더라도 결국은 인내심 있게 잘 가지고 있고 참고 있는 사람이 좀 더 현명하게 이제 수익을 얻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과거를 돌아보면서 지금 현재 아무리 힘들게 마켓이 지나가고 있더라도 다시 한번 크게 회복될 거다라는 거, 인내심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앞으로 또 다가올 더 심한 경기 침체에 대해서도 이제 단단히 준비를 해 놓는 거 또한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도지코인의 큰 잠재성을 갖다 이렇게 지금 달러가 계속해서 위축되고 있고 값어치가 내려가는데 이것을 보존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크립토에 다시 흘러가는 그런 분위기가 곧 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럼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 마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